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제 사진 촬영하실 때 혹은 영상 촬영하실 때 정말 우리의 창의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lighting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저희 양쪽에 놓여져 있는 이름 난라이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RGB lighting이거든요. 우선은 특이한 점은 막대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때 일반적으로 lighting 부피가 정말 크거든요. 보통 사각형이라든지 원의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lighting들을 이제 갖고 다니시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맞아.
부피가 크기 때문에 어디에 수납하기도 많이 힘든 그런 면들이 있었다면 해당 lighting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또 충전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냥 갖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광선검처럼 <laughs> 여러분 곁장님과 한번 이런 뭐 그런 감성적인 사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 일단 근데 이미지가 너무 밝으세요.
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어둡고 우울하고 이런 사진을 컨셉을 잡아왔거든요.
맞아요.
근데 만나보니까 너무 밝으시고 그래서 오늘 사진 만약 네, 아마 실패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laughs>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에게 또 요 lighting을 어떤 식으로 쓰면 좋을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넙.
그러면 외부 lighting 써서 한번 찍어 볼 건데 <laughs>
이거 사진 한번 보고 나니까 와, 또 네.
잘해야 되겠죠? 사진 잘 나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약간 거기 백미러에 이렇게 해서 약간 얼굴 정리하는 그런 느낌으로 거울 보면서 그런 식으로.
자, 여기 제 스튜디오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 그 난라이트 RGB 조명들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하철로 내려왔는데요. 짜잔! 여기 있는 이 4개의 커다란 형광등 같은 조명이 바로 난라이트에서 나온 RGB 조명 되겠습니다. 자, 요 조명을 가지고 제가 세팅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어떤 식으로 조작을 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삼각대가 여기 있죠. 자, 요거는 파워 없이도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켜지는데요. 우선은 배터리가 제가 알기로 몇 시간 안 가요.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촬영할 때는 항상 전원을 연결한 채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전원 먼저 끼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의 투입구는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연결했죠? 자, 연결된 모습 볼 수가 있고, 요 액세서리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여러분들 난라이트 4개를 딱딱딱 끼운 다음에 하나의 삼각대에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난라이트 RGB 조명을 설치를 할 수가 있는 바로 액세서리고, 난라이트 조명을 사게 되면 바로 요 녀석을 주게 되는데 요거를 요게랑 연결을 시킵니다. 그냥 돌돌돌돌돌 고정이 됐죠? 그 다음 이렇게 삼각대 간단하게 놓고 고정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물리면 되는데 간단해요. 그냥 물리면 끝납니다. 설치 끝! 쉽죠? 자, 요거를 이제 쭉 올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각도에 맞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요 가로 형태가 싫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액세서리를 빼신 다음에 뭐 요렇게 여러분들이 투입을 해서 활용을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창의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해당 제품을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 한번 각도 드려보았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제품의 특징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순서대로 메뉴, 그 다음에 CCT, HAS, Enter RGB Special 뭐 이런 식으로 메뉴 구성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요거를 변경하시게 되면 여기에 모니터 보이시나요? 쪼매맣게 여기 요거 여기 모니터죠? 이렇게 수치를 요 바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해당 수치들이 변경되는 모습을 확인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dim을 변경하고 있는 모습, dim은 광량을 뜻합니다. 자, 제가 한번 조명을 꺼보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자, dim을 줄였죠. 이제 켜지고, 자, 이번에는 HSI죠. 요거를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시면 색깔을 바꾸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SAT 같은 경우는 saturation이라고 해서 그 색깔의 강도를 뜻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강도를 가장 세게 한 다음에 원하는 색상을 넣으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전원 껐다 켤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아까 전원 투입구라고 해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 단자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직관적이고 쉬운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기능 한번 뭐 보여드릴까요? 이 스페셜 방금 누른 게 바로 이 스페셜이란 기능인데, 요거를 누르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휠을 이렇게 돌리시게 되면 갖가지 기능들을 변경을 하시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RGB 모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색상이 알아서 변경하는 그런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1, 2, 1, 2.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난라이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RGB 조명 제품명은 요래요. 밑에 하단에 나오는 이 제품명을 갖고 있는 이 프로덕트를 가지고 오늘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완전 재밌었어요.
괜찮았어요?
네.
지금 되게 늦은 시간에 이렇게 또 촬영을 하느라 피곤하셨을 법도 한데 되게 잘 해내 주셔가지고 우선은 사진작가로서 너무 감사드리고, 되게 매력적인 lighting인 것 같아요.
네. 응, 진짜.
왜냐면 색이라는 게 제가 사진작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색이 갖가지 담고 있는 그 감정이 좀 다르거든요.
음,
흔히들 생각하는 그런 빨강이 갖고 있는 그런 열정, 뭐 섹시, 도발 뭐 이런 감성도 분명히 있고, 그래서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그런 감정을 색깔로서 표현하는 그런 방식의 우리 표현할 수 있는 또 다른 그런 기구인 것 같아서 되게 저도 즐기면서 오늘 촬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 저런 식으로 RGB lighting을 활용을 하시고 있구나 라는 영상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해당 product에 대해서는 제가 또 디테일하게 리뷰를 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럼 오늘 너무 고생해 주신 우리 겨장님 겨드랑이 한번 보여주시면서 우리 <laughs> 마무리할까요? <laughs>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안녕. <laughs>